안녕하세요, 미니라떼입니다. 제가 한번 찍었었는데 아, 그게 삭제가 됐어요, 동영상이. 네, 다시 소개를 해야 되겠다. 우선은 요거는 일 년, 예, 잘 열리고 잘 닫혀요. 이거 두 개 다. 요건 천 원이고요. 어, 이렇게 섹션 케이스 약통이라 적혀있고 천 원이에요. 칠 분할이에요. 요 밑에는 친구한테 토핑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지퍼백을 샀습니다. 제가 지퍼백을. 아, 이거 다이소, 아니, 다이소, 어, 아, 색연필이네요. 다이소는 영수증을 잃어버려가지고, 우선 투명 지퍼백 천 원이고요. 오는데 네 장이 떴어요. 그래가지고 육십사 매인데, 아, 육십사 매인데요. 이거 원래 제가 사 매 썼으니까 육십 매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는 색연필 북구에서 산 건데 한번 그것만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요, 진짜 모양 틀만 두 개 샀어요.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어, 미니어처 모양 틀 천 원이고 두 개 사서 이천 원인데 이거는 보관해놓고요. 보여드려야죠. 모양 틀을 두 개를 샀어요. 한번 뜯어볼 거예요. 아, 다시는 안 나와요. 이렇게 있는데 실리콘이에요. 실리콘이에요. 근데 냄새는 아, 본드 냄새가 나요. 본드. 그래가지고 실리콘 좀 뭔가 요거는 뭐 점토? 파리네타 같이 생긴, 파리네타가 맞는지 모르겠고요. 제대로 맞는지 친구한테는 파리네타라고 했거든요. 근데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요, 시끄러운 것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토핑을 떼는, 떼봐야 되는데 어떻게 떼지? 여기 있는데 제 친구랑 같이 갔었어요. 그 길을. 그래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있는데 여기요. 여기 토핑들이 있는데 요건 라이, 어, 이건 라임이 아닌데 어쨌든 예뻐요 다. 고퀄 토핑이죠. 어, 근데 친구가 무슨 틀 같은 거 있었다고 했는데 왜 없지 나는? 전 없네요. 근데 틀 같은 게.
아, 요거 말한 거였나봐요. 요거였나봐요. 그럼 한 개 더 있는데 나? 요거, 요런 건데 그릇으로, 투명이라서 그릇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한 개는 원래 없었는데? 원래 없은 거, 없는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토핑이 있고요. 그다음 이거는 푸딩 몰드가 있는데 한번 떠볼게요. 어, 그렇게 많이 궁금하니까. 저는 이렇게 있고요. 어, 천, 어, 잠시만요. 어, 제가요, 지금, 아, 여기다. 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이렇게 제일 몰드가 있고요. 시끄러운 거 진짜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 엄마, 어, 저희 오빠가 씻고 있어가지고. 네. 네, 요 정도만 떼주시고, 아니, 조금만 떼주시고, 몰드를 떠야 되니까. 아, 와플 몰드부터 먼저 떠볼게요. 와플. 이건 뭐지? 이건 뭘까요? 잘 모르겠는데, 한번 몰드를 떠보도록 하죠. 아, 조금만 떼야겠다. 이렇게 몰드가, 이거 실리콘이라서. 왜 이러지? 네, 이렇게 됐어요. 천정을 하는 거 안 좋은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몰드는 이렇게 잘 떠져요. 몰드는 이렇게 잘 떠져요. 보이시죠? 여기 몰드가, 몰드가 잘 떠져요. 네. 그러면 한번 딸기 몰드? 그런 걸 한번 떠볼게요. 네, 이렇게 딸기 몰드도 잘 나옵니다. 네, 잘 나옵니다. 잘 나옵니다. 네, 잘 나왔죠? 진짜 잘 나왔죠? 제가 그래가지고 이제는 그러면 푸딩 몰드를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초점이 맞았죠? 네, 이건 푸딩 몰드인데 푸딩 몰드는 조금만 쓰면 되겠네요. 네, 죄송해요. 시끄러웠어. 이렇게 푸딩 몰드를 넣고 이거는 빼주면 되는데 이거 넣어주면 돼. 이렇게 지금 빼려고 합니다. 와, 진짜 잘 떠졌어. 네, 푸딩 몰드고요. 제 친구는 그 뭐, 아, 안 보이네요. 초점이, 아, 네, 이렇게 병뚜껑 같은데 병뚜껑 같은데 뭔가 예쁘잖아요. 네, 요거는 보관을 해놔야겠고요. 네, 꽃 몰드를 한번, 꽃 몰드를, 꽃 몰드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꽃 몰드는 이렇게 예쁘게 나왔고요. 꽃 몰드예요. 그 다음에 작은 푸딩도 있거든요, 엄청. 근데 거기에 뭐였지? 붕어빵 몰드도 있었는데 그거는 다음에 사기로 할, 사겠습니다. 다음에 또 후기를 찍을 거고요. 그때는 아마도 친구랑 같이 찍었으면 좋겠네요. 네. 네, 이거 두 개. 아, 제가 친구가 준 거 있긴 했네요. 이거는 풀점이고요. 이건 모데나고요. 네, 그러면 이걸로 한번 후기를, 음, 색연필 후기와 다이소 후기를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그럼 빠이.